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어, 사해로 내려오는 특별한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시내산을 오를 때는 새벽에 일어납니다. 한 시에 일어나서 두 시에 어, 뜨거운 태양을 피해 어, 일출을 보기 위해 시내산을 오르는 순례의 길을 우리가 많이 걸어봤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오늘은 내려와 봤어요. 수없이 이 사해길을 오갔지만 오직 기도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그것도 새벽, 새벽 미명에 세 시에 일어나서 네 시에 예루살렘을 떠나 이곳으로 오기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값집니다. 예루살렘 해발 팔백에서 어, 마이너스 사백 이 해안까지 천이백 미터의 낮은 곳을 향해서 내려왔어요. 우리가 유대광야를 가로질러 한 중간쯤 올 때에 프네이하얌, 어, sea level, 아, 이제부터 바닷속으로 들어가는구나. 그 깊은 바닷속을 어, 차를 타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주의 종의 길을 가는 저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높이 올라갑니다. 내가 원하는 성공이라고 하는 그 깃발을 들고 하나님께 때로는 목회자로, 사역자로, 또는 평신도지만 주의 군사로 끊임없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삶. 그래서 긴장이 많아요. 또 높이 올라갈수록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끝까지 올라간 자만이, 정상에 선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세상을 살면서 오늘 성경에 주는 교훈은 그 한편의 낮아짐의 철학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아침에 서보니까 어때요? 평안하시죠? 깊은 어둠을 뚫고 바다 밑 사백 미터까지 내려오는 그 가벼움. 엔진의 악셀레터를 밟기보다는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서서히 서서히 조심스럽게 이 바닥까지 내려오는 걸음.
높이 올라가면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산소가 부족해서 산소통을 차고 올라간다 그래요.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마이너스 사백에는 우리가 숨쉬는 생활 공간보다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산소가 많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해가에서 조깅을 하면 착각할 정도로 숨이 안 차요. 어, 나의 건강이 돌아왔네. 아무리 뛰어도 숨이 덜 차는 거 보면서 폐활량이 많아지거나 젊어졌다고 하는 느낌을 갖습니다. 어쩌면 낮아짐은 이런 것인지 몰라요. 더 내려갈 곳이 없이 낮아진 사람은 더 떨어질 것이 없어서 평안합니다. 세상에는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 많지만 끌어올리려고 하는 사람은 보기 드물어요. 평안합니다. 우리가 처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누웠어요. 앉기를 시작했고 또 걷기를 시작했고 뛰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스라엘에 와서 울판 시간에 만난 친구, 우연히 길 가다가 처음 만난 친구, 이스라엘 떠날 때까지 기억이 납니다. 제가 십수년을 살지만 구십삼 년도에 처음 이곳에 와서 만났던 그 수많이 스쳐간 얼굴들이 떠오릅니다. 그럴 때 제가 두려움으로 이스라엘을 대했던 생각이 떠올라요. 내가 과연 이곳에서 무엇을 이룰 것인가? 오 년 후에는 내가 무엇이 되어 있을까? 십 년 후에는 무엇이 되어 있을까? 여러분, 학교에 입학할 때에 신입생으로 두려웠고 떨리는 마음으로 처음 반에 들어섰을 때 마침 옆에 있던 친구와 대화를 시작하며 친해졌던 그 친구, 회사에 입사해서 신입사원으로 어떻게 이 회사의 일을 해나갈지 두려움으로 나누었던 그 신입생, 신입사원 동기, 그러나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높이 올라가면 자신도 모르게 그 순수했던 마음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기억하십니까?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주의 종이 되기를 위해서 감격했던 그 순간, 밤을 새워 기도하고 철야했던 그 순수한 마음, 저 자신은 가끔 정기적으로 이곳에 오는 동기들을 보면서 광나루 선지동산에서 <clears throat> 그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매 점심마다 기도탑에 올라가 기도했던 그 동지들을 볼 적마다 그 순수했었던 내 마음을 기억하며, 아, 이제는 잘 살아야지. 좀 더 겸손하게 살아야지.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오늘 이 가장 낮은 곳 사해에서 정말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며 더 넘어질 것이 없고 더 이상 누가 끌어내릴 것이 없는 이곳에서 주님의 사랑을, 그 첫사랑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이치는 넓은 대지에서 낮은 곳을 찾아 흘러내려가는 물을 생각하면 늘 내가 설 곳을 알게 됩니다. 깊은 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깊은 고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깊은 삶의 방황 속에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감히 물길을 틀어 다른 곳으로 흐를 수 없는 이 사해의 고임과 같이 깊은 우리의 삶, 깊은 우리의 사역, 그 비바람이 쳐도 요동치지 않는 넓은 망망대해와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의 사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사해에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는 그 순간입니다. 그 마음 속에 이제 동토오는 저 태양을 보며 우리가 시름하는 사이에도 기뻐 뛰는 사이에도 매일매일 매일매일 아침에 동토오는 새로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꿈을 안고 떠오르는 저 태양처럼 우리의 삶이 그 열정적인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꿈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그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들이 날마다 주의 일을 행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더 놀랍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하시는 이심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이 깊은 사해 계곡에서 주님의 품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품에 안긴 그 아이가 천진난만하고 세상에 그 두려움도 없는 것처럼, 또 세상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든든함을 얻은 것처럼 주님 품에 안기어서 날마다 평안을 찾아가고, 그 주님 품에서 이 세상에 주는 그 어떤 일도 내가 감당해 낼 수 있다고 하는 그 열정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살과 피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살, 드림, 십자가에 못 박히심, 또 주님의 피, 아낌없이 우리를 흘리신 그 피가 있었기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당당하게 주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세상에 파송받은 주의 사역자로 대사로 주의 일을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떡과 피를 나눌 때에 특별한 주님의 임재하심, 성령의 임재하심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잡히시던 날에, 날 밤에 주께서 떡을 떼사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이것은 내 살이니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에 의지해 오늘도 주의 떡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눠주시고, 주께서 떡을 드신 후에 포도주를, 포도주를 나누시며 말씀하시되 이것은 나의 피니, 피니 받아 먹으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잔이 열 개입니다. 그래서 모자라시는 분은 잔을 나누신 후에 다시 그 잔에 포도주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 삼 분 동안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생각하며 또 이 새벽에 내 왜 무엇을 보려고 너희가 광야로 나왔느냐 라고 질문하실 때에 응답의 기도를 삼 분 동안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이 가장 낮은 곳 사해 계곡가에 앉은 모든 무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